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의 축복은 무엇인가? 첫 번째로 즐겁게 예배하는 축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자, 여러분 묻습니다. 여러분의 인격으로, 여러분의 삶으로 의인이 되셨습니까? 로마서 삼 장 십 절은 말씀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왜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출생할 때부터 죄인으로 출생했습니다. 죄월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저와 우리를 의인이라고, 너희 의인들아 라고 불러주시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와 우리를 하나님은 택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너는 의인이야, 너는 내 것이야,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시기를 오늘 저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특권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예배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 예배가 뭘까요? 성령 안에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의인으로서 정직한 자의 삶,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의 감사의 조건이 넘쳐날 때 새 노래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장 복된 자가 되어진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는 이 예배의 특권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우리는 이 예배의 축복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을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 바라보는 것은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삼고 살아가는 자의 축복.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하셨고, 죄를 용서하시고 거룩한 백성을 삼으시기를 말씀으로 영혼의 양식으로 때를 따라 도우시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줄 믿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영혼의 양식으로 삼는 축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살아갈 때에 세 번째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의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이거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지으셨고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살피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덮어놓고 아닌 척 변명하고 핑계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어요. 주여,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주여, 연약한 모습대로 지은 죄의 그 모습 그대로 주님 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왔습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 경외, 두려움과 공경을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어요. 따라합시다. 살피시고 건지시고 살리신다. 자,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봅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해. 여러분, 우리가 적용할까요? 부와 명예와 권세를 다 가지고 있어도 스스로 구원할 수 없나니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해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데. 아무리 세상의 부귀 영화를 다 가져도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그것으로 구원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히브리 원어에 보면 앞에 보라가 있습니다. 우리 생각을 일깨우는 것이죠. 보라! 하나님의 성품 헤세드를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 도다. 너무 감사하잖아요. 저는 이십팔 절 말씀 때문에요, 감격했어요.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 부패한 심령을 살피시는 하나님, 보라, 보라. 선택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선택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삼으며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살피시기를 건져주시고 살려내신다. 아멘. 이 은혜가 오늘 저와 우리 안에 넘쳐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마지막으로 보는 것은요, 함께 하나 되는 축복입니다. 이십 절에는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이십일 절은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이십이 절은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심을 우리에게, 주의 헤세드, 주의 성품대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자, 우리 영혼이, 우리 마음이 오늘 우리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자로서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된 우리 순복음 춘천교회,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시고 여호와의 성호를 의지하는 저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품으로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선택받은 저와 우리가 예배의 공동체가 되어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중심에 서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아멘, 함께 하나 되는 축복, 여호와를 바라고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의 연합이 있다면, 여기 여러분 도전합시다. 교회가 이 비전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할 때 이런 기적 같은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면 여러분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함께 하나 될 때에 여러분 개인에게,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삶, 여러분 자녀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은 이런 역사를 만들어낼 것을 믿습니다. 왜요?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으신 하나님이 저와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